정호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3년 10월의 3주차 경마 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이제 지난주는 주중 방송도 제가 못했죠. 월요일까지 경마가 진행되는 바람에 저도 좀 웅기조식이 필요했고 지난주는 주중 방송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3일간의 경마로 정상 패턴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다시 예전대로 주중 방송도 진행을 하고 주말도 준비를 잘 하겠습니다. 이제서야 좀 피로가 가시는 느낌입니다. 4일간의 경마일, 다음에는 진행되면은 저는 3일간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피곤한 한 주가 지나갔고 이제 10월의 3주차 경마 주간부터 정상 패턴으로 돌아왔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지난주 경마는 이제 경마가 월말 그리고 연말로 갈수록 어려운데 지난주 경마도 굉장히 어려웠죠. 토요일 경주도 잘 했지만은 경마는 어려웠고 일요 경마도 역시 저배당 경주들도 몇 있었지만은 특히 중후반부 경주들이 어렵게 진행이 됐습니다. 최근에 서울 경마의 특징들 중에 하나가 있죠. 토요일 경주 초반부 경주는 이제 선행선입도 통하고 앞에 가는 말들도 유리하는데 이 일요 경주 후반부로 올수록 이렇게 추입 마필들이 득세를 합니다. 카우보이 킹하고 국대 클래스하고 들어왔는데 마지막 경주 하염없이 후미권 외곽만 돌았던 두 마리가 그냥 못하단 듯이 날라서 들어왔고, 또 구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경주도 이제 단디도 추입, 카우보이 탱고도 한 개 마필인데 하염없이 후미권 외곽만 돌아도 외선 추입이 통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일요일 후반부로 갈수록 뒤에서 올라오는 말들, 그리고 외선 추입을 하는 말들, 그런 마필들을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서울은. 부산은 특별한 사항들은 없고요. 그리고 특이한 사항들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난주에 특이사항은 그렇고 금주 경마를 준비를 잘하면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10월의 셋째 주 경마 주간은 일단 부산 마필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 셋째 주 부산의 복병마는 두 두입니다. 첫 번째 마필은 28주의 국산 5군 금요 6경주 출전하는 타우루스킹입니다. 아마도 복병일 겁니다. 거의 종합지 백판의 가능성도 있고요. 두 번째 마필은 1호 부산교차 6경주 2등급 1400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잣나무길입니다. 이 말도 역시 종합지 백판으로 인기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대의 마필들이 어떤 상대들을 만나고 어떻게 입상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필은 타우루스 킹입니다. 타우루스 퀸이 있고 타우루스 킹이 있죠. 타우루스 퀸은 서울말입니다.
자, 국산 5군 1400 경주거리 출전합니다. 타우루스킹은 예, 보시면은 갤럽보이, 취임마, 그리고 파워플레이는 이제 차분하게 중위권에서 힘 안배해서 들어오는 말, 동부스타는 완전 바닥에서 올라오는 말, 용건은 순발력 보이면서 앞선 전개를 편하게 펼쳐야 버티는 말, 그리고 에브리킹이지는 직전에 가능성 보였고 이후전에 입상을 했고, 언매치드는 한계를 보이고 있었지만 직전에 순발력 보이면서 선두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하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였습니다. 자, 타우루스킹은 여기 있습니다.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경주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타우루스킹이 지금까지 7전의 전적을 뛰는 동안 한 번 들어왔습니다. 한 번 들어왔는데 그 한 번이 언제였냐? 3회전 경주에 다실바가 기승을 해서 처음에는 모래를 맞지 않고 경주를 진행하다가 선행을 가서 끈기를 보였습니다. 물론 따라가도 되는 말이긴 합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고개도 약간 높고 자세도 높은 말이기 때문에 따라가도 되긴 하지만은 탄력은 좀 밋밋합니다. 그러면은 최근 실전은 왜 이렇게 못 뛰었냐? 보시면 되죠. 왜 못 뛰었는지. 자, 타우루스킹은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여러분. 왜 검색이 안 될까요? 네, 타우루스네요. 타우루스. 타우루스킹이네요. 타우루스킹은 자, 보시면은 자, 언제 제일 잘 뛰었죠? 예, 아까 설명해드렸죠. 다실바가 기승을 해서 처음에는 모래 맞지 않고 있다가 선행 나섰던 경주. 그러면 예, 요때 예, 타우루스킹 어디 있죠? 3번 게이트 윤영석이 기승을 했습니다. 윤영석이가 말을 제법 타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뛰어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알고 타는 기수이기 때문에 잘 탔습니다. 초반에는 3번 게이트 빨간색 모자. 초반에는 모래 맞지 않게 예, 여기 있죠? 3번 예, 순발력을 보이면서 앞선 선행을 나선 2번 마필 외곽에서 씁니다. 말을 알고 타는 거죠. 무작정 쫓아가지 않고 선두 외곽에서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했습니다. 선행 나서는 스텔루나의 외곽에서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했고, 만일 요 포지션을 유지했더라면 괜찮았을 거예요. 그런데 페이스가 약간 빨라지자 속도가 약간 처지고 페이스가 약간 빨라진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외곽에 있는 버닝 패션은 외곽으로 막 밀고 들어옵니다. 원래 자리라면은 이런 데 쓰면 제일 좋죠. 이런 자리에 쓰면 모래도 맞지 않고 전개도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데, 그런데 외곽에 있는 4번 버닝 패션이 감아서 외곽으로 밀고 들어와 버리니까는 이때부터 어때요? 모래를 맞으면서 경주를 진행하죠. 그러니까는 당연히 이렇게 휩싸여 버리니까는 걸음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인코스로 추입을 해도. 자, 그렇고, 자, 두 번째 경주는 두 번째 보셔야 되는 경주는 요때입니다. 9월 8일 5경주. 박재희가 기승해서 7번 게이트에서 7등을 합니다. 예, 이제 출발했습니다. 처음에 스피드가 있는 말이에요. 요 말, 요 말, 요 말. 요 말 제일 먼저 나오는 말. 요 말. 예. 스피드가 있는 말이어서 더 빨리 밀고 나와서 선행을 아예 딱 잡아버렸으면 모르겠는데, 나름대로 안배를 해서 선두 외곽에 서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리를 잡고 차분하게 힘 안배를 해서 갑니다. 그런데 다른 말들이 중속이 붙어버리니까 이렇게 선행 3열 외곽을 돕니다. 그리고 제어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뒤로 처지고, 왜냐하면 이런 자리에 나설 수는 없잖아요. 계속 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사열 외곽으로 모래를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외곽에서 막 다른 말들이 밀고 올라오니까 어쩔 수 없이 박재희가 선행 사열 외곽은 아니다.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다가 외곽에서 다른 말이 너무 들어오니까는 어때요? 네, 이렇게 들어가 버려요. 인코스로. 이 순간 타로스킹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저렇게 기승을 했기 때문에 타로스킹이 능력 발휘가 안 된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러면은 봐야죠. 뭘 봐야 되냐? 빠른 말이 과연 누가 있나? 빠른 말이 과연 누가 있나? 타로스킹은 13초 7, 초반 스타트가 14초 0, 요 정도는 끊어줍니다. 체스 88 14초 2, 언매치드 직전에 선두 외곽 가는데 14초 3, 그리고 뭐 에브리킹이지가 정도 빠르고, 다른 말은 빠른 말이 하나도 없어요. 전무예요. 빠른 말이. 외곽에 있는 말들, 인코스에 있는 말들, 빠른 말이 전무한 경주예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선행이나 선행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모래를 맞아서 능력 발휘가 안 됐던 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처럼 느린 경주에서 선두 또는 선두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할 수 있는 편성에서는 되는 말입니다. 타우루스킹. 자, 두 번째 마필은 잣나무길입니다. 잣나무길. 정말 이번 경주는 이제 2등급 대상 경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나름대로 최근에 막 연투 때리고 있는 말들이 많이 출전합니다. 대신에 경주거리가 1400이다라는 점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자, 1번지 대상 경주 나갔죠. 선행마죠. 헬로윈 파티는 차분하게 참고 있다가 끈기를 보이는데 또 이용락이 기승을 해서 부담 중량을 좀 줄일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헬로윈 파티 최근에 어떤 경주 출전해요? 1200, 1200, 1200, 1300, 1400 고전했던 말. 짧은 거리 잘 뛰는 말입니다. 매직 클래스는 선행마. 위닝 댄서도 잘 뛰고 있거든요. 보실래요? 1200, 1200, 1200, 1200. 4연속 입상인데 말이 짧기 때문에 1200만 나옵니다. 그레이 캡틴은 이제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끈기 보였고, 뭐 화랑베스트는 능력 있는 말이고 인기마 중에 인정을 한다면 저는 이 말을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복병마 가운데 제일 주목해야 되는 말이 이 잣나무길이라는 말입니다.
자, 잣나무길이 이제 어느 정도로 능력이 있냐면은 요때는 유광희가 기승을 해서 후미권 외곽에 외곽만 돌다가 끝나버렸거든요. 그런데 차분하게 참고 추입, 차분하게 참고 입상. 예, 컨디션만 좋으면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뛰는 말입니다. 잣나무 길이 보시면은 잠시만요. 어느 정도로 능력이 있는 말이냐면은, 자, 최근에는 이렇게 단거리 경주에 출전하죠. 요때 혼합사군 경주에 권호찬이 기승을 해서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끈기를 보이면서 우승을 했어요. 제가 메인 승부 경주로 맞췄던 경주. 배당도 어마어마하게 좋았어요. 어마어마하게. 그런데 선행 갔던 아르크투르스를 경주 종반 탄력으로 때려잡는 말입니다. 아르크투르스 어떻게 뛰고 있어요? 예, 어떻게 뛰고 있어요? 보세요. 1등, 2등, 2등, 2등. 이렇게 뛴 말을 컨디션만 좋으면 1400 경주거리에서 때려잡는 말입니다. 그런데 잣나무길은 이번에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직전에도 저는 쳐다보지도 않았던 말이에요. 기승기수가 유광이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예전에 잘 뛰었을 당시의 컨디션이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마어마한 능력을 보이고 있는 말들이 출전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앞에 가는 말들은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하고 있고 1400 경주거리에서는 약점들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컨디션 찾았고, 그리고 예전 1400 경주거리에서 무지막지한 능력 보였던 잣나무길이 이번 경주에서는 입상할 수 있다. 그래서 노리셔야 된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이렇게 두 마필입니다. 첫 번째 마필 타우루스킹, 타우루스입니다. 여기 오타입니다. 타우루스킹. 두 번째 마필은 잣나무길. 두 대의 마필들이 모두 편성도 잘 만났고 컨디션도 좋아졌기 때문에 입상을 하면 아주 좋은 배당으로 입상을 할 겁니다. 주반까지 잘 살펴서 출마표가 발표되면 또 여러분들께 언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평일 보내시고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